BCGI 성경적 교회성장연구소의 명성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거룩한 샘 성천교회를 찾았습니다. 우리 김지인 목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우리 김지인 목녀님은 어떻게 목녀 되신 지가 얼마나 되세요?
제가 지금 23살 때 정도부터 했으니까 한 3년 정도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지금 26살이시네요.
네, 26살.
그럼 뭐 싱글 목장의 목장은 아닌 것 같은데. 뭐 어떤 목장이에요, 목장이?
저희 지금 저희가 부부로 섬기고 있고 목원들은 싱글로 이루어져 있는 그런 목장을 섬기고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목장이 싱글 목장이네.
네, 맞아요.
청년 목장인데 부부로서 지금 목녀이시란 말이에요.
네. 네, 맞아요.
그러면 이 목장 이름이 레바논 목장, 레바논 이제 지역을 선교 지역으로 섬기고 계시고, 그러시구나.
레바논. 네, 레바논. 네, 섬기고 있는. 네.
그러면 레바논 목장 좀 소개 좀 해주실래요? 어떤 목장이에요?
저희 레바논 목장은 우선 연령층이 다 저희 또래로 이루어져 있고 거의 취준생 위주로 많이 모여 있고, 취업준비생들이 많고 또 대학생들 이렇게 분포되어 있어서 좀 삶이 사실 되게 평탄하지만 그러면서도 약간 그 안에 그 어린 나이 때만 겪을 수 있는 그런 고난들 그런 것도 좀 자잘하게 있는 목장으로 분류되어 있어서 저희 남편이 나이가 가장 많아서 이제 남편은 아마 좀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취업준비생. 네, 네, 네. 음, 네,
회사 생활을 나눌 사람이 사실 별로 없어서 다 어리니까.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나이가 많으니까 그들에게 조언을 해줄 수 있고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남편이 몇 살인데요?
28이요, 현재.
28이 뭐가 많아요.
제일 많아요, 근데.
그냥, 아, 근데 어쨌든, 그러니까 다들 어린 청년 대학생들, 그러니까 뭐 20초부터 시작해서 뭐 20 미만도 있어요?
<laughs> 네, 그 중에서는, 네, 맞습니다. 맞아요.
20살?
아니요, 없어요.
예, 그러니까 20대 초가 주로이고, 그러면은 우리 김지인 목녀님도 싱글 목장 출신일 것 같은데요?
청년들만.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요?
처음에는, 네.
어, 어떻게 이 교회 와서 예수님 믿으셨어요? 아니면은 그 전에 신앙생활 하신 적이 있으세요?
저는 모태신앙이 아니고 이 교회에 다니고 있던 학생 때 친구한테 전도를 받아서
네. 학생이라는 건 뭐 고등학생이요?
중학생 때요.
중학생 때,
중학생 때 여기 교회 모태신앙으로 다니던 친구의 전도로 인해 교회 오게 돼서 하나님 만나게 되면서 그냥 되게 그 목자 되는 과정까지 되게 그냥 물 흐르듯이 내가 지금 목자가 됐나?
네, 음, 네, 네, 음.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되게 자연스럽게 좀 됐던 것 같아요. 리더가 되기까지.
그러니까 중학교 때 이 교회 와서 예수 믿고 중고등부 지나고 또 청년 대학부 지나고 그리고 이제 목장이 시작되면서 이제 목자가 된 거예요?
하고, 네.
처음부터 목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처음에는 목자로 네, 섬겼고,
아, 처음에는 싱글 목장에, 청년 목장에 목자로.
네,
그게 3년 전이에요.
네, 맞죠.
네.
네, 목자.
그러면 그 전에 목장, 목원으로서 몇 년 생활하다가 목자가 되신 거예요?
목원으로서 23살까지 하다가 22살 때쯤 부목자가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아니, 내 말은 그러니까 목장은 언제부터 시작한 거예요?
응. 네?
목장은 언제부터 참석을 하신 거예요?
20살 때부터.
20살 때.
네. 청년 되자마자 청년들은 네, 네,
되자마자 청년 목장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2년 후에 부목자하고 1년 만에 다시 또 목자 되고, 아, 그러니까 굉장히 성실하게 목장에 동역을 하셨네요.
네, 네, 그렇게.
그래서 이제 목자가 되다가 지금 목녀가 됐다는 거는 남편하고 결혼해서 남편이 목부가 됐다가 이제 목자가 되고 그래서 목녀가 된 거네.
네, 네, 맞아요.
아하, 그러시구나.
입니다.
네. 그럼 남편이 뭐 어디서 만났어요? 남편은?
여기 교회에서 네, 남편은 모태신앙으로 이렇게 가정이 다 섬기는 성도였고 교회에서 이제 청년 생활 하다가 같이 <laughs> 같이 아니요, 그건 아니었고 교회에서 이제 청년부 활동을 하러 밖에 나갔는데 거기서 이렇게 딱 돼가지고 결혼까지 네 하게 됐습니다.
예. 네. 음. 혹시 같이 목장 식구 했어요, 그럼? 그건 아니고. 네. 네. 아, 결혼하고, 네. 그러니까 이제 결혼하기 전에는, 아, 남편이 지금 우리 김지인 목녀보다 조금 신앙이 약했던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맞아. 예, 그러니까, 예, 이제 목자할 때 목부가 됐고, 그죠?
네, 네, 맞아요.
예, 그러고 나서 이제 남편한테 목자의 자리를 넘겨줬어요.
네.
그게 언제예요?
그게 지금 한 6개월도 안 된 것 같은데, 네,
6개월도 안 되고, 그랬구나. 그러니까 모든 그 여자 목자의 꿈은 자기 남편이 목부가 목자가 되는 거예요.
네, 진짜, 맞아요. 네, <laughs> 그니까요.
자기는 목녀로 되는 거고. 아주 너무너무 아주 교과서적으로 성장을 잘 하셨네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 이제 10대 시절에 믿고 청년의 목장에 열심히 헌신하다가 부목자하고 목자하고 그 다음에 또 지금은 목녀하고. 이야, 어떻게 그렇게 잘 신앙생활을 잘 하고 그다음에 목장을 통해서 이렇게 성장하게 된 그 어떤 배경이라고 그럴까? 이거 좀 자랑 좀 하세요.
음,
이 교회와 그다음에 목장이 얼마나 좋았길래 뭐 좋은 목자 목녀를 또 만났겠죠, 처음에는.
음, 맞아.
그죠?
맞죠.
예.
네. 우선 처음에 갑자기 눈물이 나려고
그래. 괜찮아요. 눈물 흘려도 <laughs> 괜찮아요.
제가 너무 잘 울어가지고 별건 아니고요.
어, 음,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 청년 저는 이제 가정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나가지고 이런 공동체가 있다는 게
음, 음. 네.
저한테는 너무 이렇게 충격, 약간 신선한 충격으로 많이 다가왔어가지고 저희 교회만의 액츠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어, Acts, 예.
네. 그래서 우리가 그 액츠의 마지막 장을 쓰자 이런 취지로, 네, 맞아요.
사도행전, Acts, 예.
그런 식으로, 맞아요.
사도행전 29장을 쓰자.
네.
오케이, 예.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을 했는데 그 안에서 이제 청년들 언니, 저의 리더였던 언니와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는 시간이 어떻게 이렇게 남인데 나를 위해서 눈물로 이렇게 기도를 해줄 수 있는 거지?
음, 네.
하는 그런 나의 리더의 사랑을 느꼈기 때문에 좀 이렇게 한층 성장하지 않았나.
어, 어, 네.
그렇게 신앙적으로 하나님을 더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고 또 그 사랑을 계속해서 흘려내보낼 수 있는 그런 목자, 목녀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음, 음. 그러면 그 이전에 목장 생활할 때 그 리더인 그 목자, 그 목자도 어떻게 여성이었어요?
네, 여성 언니였어요.
여자 목자였어요.
네.
근데 그 목자가 굉장히 그렇게 사랑하고 잘 키워주고 양육해 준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네.
어떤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제가 혼자 이 교회를 가정에서 혼자 나왔기 때문에 부모님이라든지 저를 위해서 기도해준다는 그런 느낌을 많이 못 받았는데 누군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준다.
음, 네,
나의 기도 제목을 물어봐주고 또 그 기도 제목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또 신경 써줘서 물어봐주는 거 있잖아요.
네.
저번 주에 이런 기도 제목을 냈는데 이번 주에 어땠어? 너의 삶에 변화가 있었니? 이런 작은 만짐들이 저를 그렇게 좀 회복되게 하고 나아가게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진심으로 나를 사랑하고 기도해 준 거, 부모로부터 그런 걸 사실은 기대했는데, 지금 부모님은 예수 믿으세요?
네. 아직도 기도 중입니다.
아직도?
네.
어,
근데 저희 언니가 하나님 만나게 돼가지고 전도사로 사역을 하고 있고, 네, 친언니가, 친언니 있고 여동생, 아래로 여동생, 이렇게 세 자매, 네.
음. 친언니가 형제가 어떻게 되세요? 딸 셋 중에 둘째예요.
네.
근데 언니가 이제 동생 때문에 예수 믿고 그렇게 된 거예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전도사님까지 됐어요?
네, 아멘.
오, 그렇구나.
<laughs> 네.
그 다음에 이제 동생도 그러면은 예, 교회 나오고 예수님 믿겠네요?
동생도 이제 해야겠죠.
그렇게 하고.
네, 네.
엄마 아빠가 뭐 예수 믿는 거를 굉장히 반대하거나 뭐 핍박하거나 그런 거는?
처음에는 엄마는 안 그러셨는데 아빠가 좀 옛날에 교회로부터 받았던 상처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좀 하셨는데 지금 이제 자녀들이 다 어쨌든 교회 다니고 있고 본인이 보시기에도 아빠가 보시기에도 흡족한 가정을 꾸리고 있는 거를 아빠도 느끼시니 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이렇게 선하구나.
음,
그걸 아빠도 좀 알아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이렇게 가정을 만든 것도 하나의 이렇게 우리 가정을 또 구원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우리 그 남편도 이제 다른 목장에 있던 청년이었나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같은 교회에서 또 그 목장 이제 생활을 하는 가운데 이렇게 두 남자 여자가 만났으니 정말 잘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네.
너무 이상적으로. 그런데다가 또 점점 남편도 신앙이 좋아지고 그래서 목부로 있다가 목자가 되고 그러니까 앞에 있던 그 나를 섬겨줬던 그 목자를 그대로 보고 배웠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그 목장 사역에 본인의 그 리더로서 또 목녀로서 어떻게 지금 목장을 섬기고 있는지, 그 목장을 섬기는, 그러니까 처음 이 받았을 때, 그때 목자가 되었을 때는 어떻게 분가해가지고 나온 거예요?
네. 음.
네.
처음에는 이제 제가 부목자였다가 그냥 아예 그 가정 목장 하기 전이었어요.
네. 음.
그래서 그냥 목장 형태였는데 그냥 이제 리더가 됐어요. 제가 목자가 된 거죠. 분가는 아니고 새로운 목자가 된 시스템이었어요. 그 당시에는. 그리고 나서
그러니까 이 교회가 가정교회 된 지가 얼마 안 돼요?
얼마 안 됐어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그냥 이제 소그룹 공동체에 있었는데, 그렇게 하면서 그냥 분가해서 꼭 목자가 되는 거라기보다 이제 이렇게 그룹을 하면서 임명을 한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임명이 됐던 거예요?
네. 네, 네.
어,
그게 가정 목장까지도 이어져 오면서 지금 이렇게 가정을 이루고 또 목녀가 되고 이렇게 됐던 거죠.
네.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레와는 목장 좀 소개 좀 하세요. 지금 목원 식구가 뭐, 누가 얼마나 돼?
저희 목원은 저희까지 7명, 네, 7명 있고,
7명. 음.
어떤 디테일하게.
그 7명, 그 뭐, 목원들 좀 자랑 좀 해요.
<laughs> 저희 목원들은 진짜 모범생이에요.
누구누구예요? 어,
신앙도, 삶도, 그들의 삶도 되게 모범생으로 살고 있는데, 신앙도 진짜 너무 모범생이어서, 저랑 목자님 빼고 다 교사로 섬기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네, 주일학교 교사로, 학생부 교사로, 아동부 교사로 다 정말 이 교회, 저희 성천교회 일꾼들만 모인 목장이에요, 저희가.
교사는 주일학교 교사로? 어,
그래서 진짜
어. 아, 처음부터 그렇게 떼준 거예요? 교회에서? 아니면은 지금 이제 여기 목장에 목자 또 목녀 이렇게 섬긴 지가 지금 3년 됐다고 그랬잖아요.
다들 각자 이렇게, 네,
그죠?
네.
그러면 그 3년 때 받은 그 멤버가 그때 그 멤버예요? 주로?
아, 그건 아니고, 가정목장으로 전환되면서 처음에 투표를 하잖아요.
아니고. 네. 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붙여주신 목원들인 거죠.
음, 음.
그때서부터 지금까지 쭉 가고 있는 거고, 그렇게 모범생들, 이 교회 일꾼으로 다 목원들이 있습니다.
예배도 잘 드리고 봉사도 하고 다 교사 생활하고 아 그럼 뭐 굉장히 쉽겠네.
네, 네. 진짜. <laughs> 네.
편안하겠네. 알아서 다 잘 해주니까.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나 이제 목자 목녀로서 어떤 목장을 섬기는 목양의 원리라고 그럴까 원칙은 어떻게 가지고 계세요?
맞아요. 맞아요. 우선 원칙은 저희가 목장 모임들 시작할 때마다 기도하는 게 있는데 이 모임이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는 그런 모임이 되었으면 좋겠다.
네,
그렇게 늘 기도로 시작하고 있고, 두 번째는 제가 가정 목장 세미나를 들었을 때 굉장히 이거를 우리 목장에 꼭 적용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했던 게 있었어요.
네,
그게 그 단기적인 기도 제목을 늘 목장 안에서 나눠서 그 기도 제목이 이루어지는 그 간증거리가 이루어지는 그런 체험을 하는 목장 모임이 됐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그것을 우리 목원들한테 나누고 우리 목원들도 앞으로 기도 제목을 나눴을 때 좀 단기적으로 너무 이렇게 약간 예를 들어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우리 부모님을 구원하고 싶다. 우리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해달라. 이것도 기도 제목이 될 수 있지만 굉장히 언제 이루어질지 모르는 하나님만 아시는 그런 기도 제목이니까 내가 이번 주에 우리 가족한테 말씀을 전하게 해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좀 단기적인 기도 제목을 나눠서 다음 주에 확인했을 때 얼마나 좀 그런 기도 제목이 이루어졌는가 그런 걸 원칙으로 하고 있고, 또 이제 부부, 저희 목자 목녀로서의 원칙은 이 모임이 저희 목원들에게 취준생들한 대학생들밖에 없으니까 이 모임이 되게 경제적으로 부담을 주지 않았으면 했어요.
음, 네, 네, 음,
저희가 그래서 100% 지원을 솔직히 저희도 어려우니까 그렇게까지는 못하지만 최대한 이들에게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저희가 할 수 있는 한에서 최선을 다해서 물질적으로 헌신을 하고 있고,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이제 아무리 대학생이라도 이제 목장은 가급적 이제 서로 이렇게 짐을 나눠주고 헌신을 또 가르쳐야 되니까 할 수 있으면 이제 돌아가면서 모여야 되고 식사도 이제 좀 돌아가면서 해야 되고 그런 원칙은 지키고 있고 그러시구나.
네네. 네. 네. 돌아가면서. 네. 그것도. 네네.
네. 그러면은 그래도 주로 목자 집에서 많이 모이겠네.
네.
아무래도.
가장 위치가 또 좋다 보니 모두가 모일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좀 그런 것도 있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한 두 번은 목자 집에서 모이고 나머지 두 번은 한 달에 돌아가면서 모이고 뭐 이런
그것을 아직 실행을 못 해봤는데 꼭, 예, 해보려고 말을 많이 꺼내봤어요.
실행을 못하고 주로 목자 집에서. 네.
이제 아직 다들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으니 너희 부모님은 혹시 허락해 주실 수 있을까?
음. 그렇죠. 부모님 집이니까.
이런 식으로 좀 약간 길을 살살 트면서 다음에는 너네 집에서 한번 만나보자.
음.
이런 식으로 하고 이렇게 계획은 잡고 있어요.
네, 네. 그렇지만 이제 예를 들어서 모임은 목자 집에서 하더라도 뭐 음식 같은 거 이런 거는 좀 가지고 오게 하거나 같이 이제 음식을 준비하게 하고, 네, 그러시구나.
네, 네, 네.
그 목자가 되고 나서 남편이 좀 힘들어하지 않아요? 아니면 좋아해요? 어때요, 지금?
처음에는 사실 목부가 되게, 처음에 목부가 된 과정이 있었잖아요.
네, 네.
목원에서 목부? 그때는 이제
한 2년 반 동안을 목부했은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그 정도 한 거죠?
네, 네. 그리고 6개월밖에 안 됐으니까, 목자 된 지가.
네.
예.
처음에는 목자는 너가 한 거니까 난 원래 목원이었다. <laughs> 나는 목자 못하겠다. 막 이러면서 왜 너가 하겠다고 한 거지 나한테 막 이런 무게를 주냐 이런 식으로 나는 그런 목부도 진짜 간신히 제가 설득해서 아니 근데 목자의 남편인데 어떻게 목원으로 있을 수 있겠느냐 그래서 정말 설득을 설득을 해서 목부가 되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슬슬 옆구리를 제가 찌른 거죠.
어, 음, 네,
이제 목자 할 때 됐다. 이제 목자 할 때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기도도 정말 하나님한테 많이 했더니 목자가 됐더니 근데 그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본인이 저보다 목원들을 더 신경 쓰고 있는 게 어느 순간 느껴지는 거예요.
음, 네. 오, 그래요.
그 안에서 진짜 또 저도 너무 감사하고 너무 은혜고.
예를 들어서 어떤 면에서 구체적으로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는 그냥 참석은 늘 잘했어요. 목장 모임 가운데 참석을 하고 막 힘들게 하는 목부는 아니었어요.
네,
저를 그래도 근데 이제 막 리액션 위주 담당이었다면 이제 자기가 그 모임을 이끌어 가려고 목원이 이제 삶을 나누면 근데 저번에 뭐 그런 일이 있었잖아.
네, 음,
너가 그거 어떻게 해결돼 가고 있어? 이런 식으로 약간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던져주고 기도 제목 꼭 올려달라고.
네,
요즘 저희 단일 기도회라고 그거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꼭 올려서 목원들 위해서 기도하겠다고 약간 이런 그 행동의 변화와 마음의 변화가 확실히 생긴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구나. 아이고, 뭐, 그냥 너무너무 이제 듣는데 기분이 좋아요. 그렇게. 그래도 목장을 하면서 힘든 경우가 아무래도 있겠죠. 뭐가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로는 남편이 그렇게 자기가 <laughs> 왜 목자 해야 되냐 약간 이랬을 때 조금 힘들었고 또 네, 지금은 이제 괜찮고 단편 쪽으로는 뭐 제가 이제 카톡 같은 걸 보냈을 때 답장이 돌아오지 않을 때 그럴 때 정말 속 터지고 솔직히 속 이런 말로 하면 진짜 속 터지고 내가 그대들을 위해서 하는 거지 날 위해서 하는 건 아닌데 왜 이렇게 안 따라와 줄까 그런 생각들이 있는데 그 목사님이 막 이 가정목장이라는 것을 하면서 이 목장이 나의 사역지고 내가 이 목장에서 내가 목회자가 되는 거다.
아, 지금은 괜찮잖아요, 이제. 네, 네, 음, 네, 음, 음, 음,
자신들의 목회를 하면서 예수님과 목회자의 마음을 좀 깨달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었는데 아, 이게 목사님의 마음이셨을까? <laughs> 내가 목사님, 갑자기 눈물 또 나네.
음, 음.
목사님의 그런 것들에 순종하지 않을 때, 그래서 오늘도 되게 그런 마음으로 나온 거거든요, 사실은.
네, 네. 인터뷰 하지 않으려고 그랬는데, 목사님 하라고 그러니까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오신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래서 아, 진짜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내가 예수님과 또 나를 이끌어준 영적 리더의 마음을 조금씩 알아가고 깨달아가는 그런 과정인 것 같고 생각을 해보니까 답장 안 하는 거 별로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래요. 음, 음. 그렇죠.
진짜 이거는 진짜 감사한 수준인 거예요.
그럼요.
우리 목원들이 그에 비해 너무 잘 따라와주고 있고.
그러니까 목장에는 빠짐없이 나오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죠? 그리고 또 연합교회에서 봉사하고 주일학교 교사로.
그래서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그 정도만 돼도. 그리고 또 뭐 집은 뭐 개방이가 아무래도 부모님 집이니까.
너무 감사한 거죠.
그러나 뭐 하여튼 하라는 대로 뭐 모일 때 모이고 뭐 음식도 같이 이렇게 와서 준비하고 가지고 아, 그 정도면 훌륭한 거예요.
그니까요. 그래서 다른 분들 인터뷰 보면서 막 이렇게 목원들이랑 다툼이 있었던 목자분들도 계셨고 했는데 진짜 나는 이 정도인 거 너무 감사하고 또 하나님이 나한테 이런 사람들을 붙여주셨구나 하면서 그냥 처음에는 그게 좀 많이 신경도 쓰이고 서운도 하고 했지만 지금은 그냥 너무 감사하고 그냥 한 번 더 내가 막 카톡으로 다시 보내달라고 하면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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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내가 한 번 더 사랑을 쏟고 한 번 더 관심을 쏟자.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되게 이제 목자 목녀가 가장 힘든 게 밥하는 거나 뭐 이런 거보다 전도가 안 되는 거. 그러니까 이제 VIP를 목장에 데리고 와야 되는데 이제 그것이 제대로 안 될 때 가장 힘들어한다고 그래요.
어,
어때요, 우리 목녀님?
음. 사실 저희 목장도 과정 가운데 있기 때문에 아직 VIP를 이렇게 제대로 데려와 본 적이 사실은 없어가지고 우선은 목표는 각자 삶 가운데 VIP들이 있긴 하나 그 행동들이 실천되지 않는 것 같아서 좀 그것을 위해서 더 기도를 해야 되고 더 노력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서 목장 모임 할 때마다 VIP에 대한 이야기를 더 꺼내도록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음, 네. 음, 음, 음. 네. 우리 자 목원했고 부목자 했고 또 목자도 해보고 그다음에 목녀까지 오는 이 과정을 통해서 아, 정말 목장이 너무너무 좋다 이렇게 생각이 드시겠죠?
음, 네네.
그러니까 우리 김지희 목녀께서 이렇게 목장을 섬기면서 가장 나에게 복이 된 게 뭐예요? 가장 수지 맞은 게 뭐예요?
음, 음. 일단 이렇게 많은 목원들을 만나고 섬길 수 있는 그냥 그 섬기는 자체? 내가 섬길 수 있다는 그 기회가 주어진 거잖아요.
네. 음,
처음엔 사실 목자가 너무 부담스럽고, 나도 어린데 누구를 만나서 막 이렇게 속 깊은 이야기를 꺼내고, 내가 그들 삶에 이렇게 지대한 영향을 끼치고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을까 했는데 그 기회 자체만으로도 너무 감사한 것 같아서 좀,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 목장모임을 하면서 저희 가정이 제가 만든 가정 있잖아요. 그 가정이 또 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 같아요.
네,
오히려 저희 부부가 이 목장 모임을 하면서 더 신앙생활이 곧게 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서 그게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네, 네. 음. 아이고, 할렐루야입니다. 지금 애기 있어요? 애기는 아직 없고, 그럼 결혼한 지가 지금 이제 2년?
없어요. 네. <laughs> 아니요. 네.
네.
네, 2년 차.
<clears throat> 2년 차가 되셨구나. 아이고, 지금 이제 26살인데 사실은 내가 볼 때는 참 그 젊은 어린 나이에도 이렇게, 목자 또 목녀 하면서 이 고백하는 내용들이 정말 뭐 몇십 년 목자 목녀 한 사람 못지않아요.
네.
내가 볼 때. 이렇게 섬길 수 있는 것 자체가 축복이고 나에게 복이고, 그 다음에 목장을 통해서 우리 부부가 가정이 더 진짜 행복한 가정이 되고, 무엇보다 남편을 이렇게 점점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 하는 목자로 세우는, 나는 지금 이번 인터뷰에서 가장 내가 인상적인 게 뭐냐면 남편이 옆구리를 찔렀다. <laughs> 옆구리를 찔러가며 이렇게 자꾸 더 주님께로 또 사역으로 이렇게 이끌어와서 모든 여성 목자의 소원이 목녀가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근데 그걸 이렇게 빨리 이런 걸 볼 때 너무 대견하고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우리 레바논 목장 진짜 젊은 친구들 많이 영혼 구원하고 또 이렇게 우리 목녀 못지않은 그런 사역자로 평신도 일꾼으로 키워내는 멋진 목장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음, 음. 네. 네, 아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